자, 여러분들 이 앞에 거랑 이어지는 영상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뒷페이지 앞에 평균 변화율이랑 순간 변화율에 대해서 얘기를 했으니까 이제 뒤에 뒤로 넘어와 보면, 자, 이십이 페이지에 미분 가능성과 연속성이라는 페이지가 있어요. 자, 사실상 문제로는 많이 쓰이지는 않는데 이게 의미상으로 알아두기는 해야 돼요. 수능 문제에서 많이 쓰이진 않아. 자, 미분 가능성. 우리가 앞에서 연속성에 대해서 굉장히 비슷한 얘기를 했었는데 x가 a일 때 이 어떤 에프엑스가 미분 가능할 조건, 조건 붙여주면 더 좋겠다. 미분 가능할 조건이 무엇이냐라고 얘기가 나올 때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떤 함수를 미분 가능하다라고 하려면요, 일단 전제 조건으로 깔리는 게 있어요. 미분 가능하려면 기본적으로 그 함수는 우리가 원하는 곳에서 연속이어야 합니다. 미분 가능성을 따지려면은 일단 그 미분 가능성을 따지기 전에 연속인지부터 확인을 해야 돼요. 자, 연속이라는 거. 어, x가 a에서 연속이야. 그럼 우리 세, 뭐가 세 개 같아야 된다고 그랬죠? 뭐야, 좌극한, 우극한, 그리고 x가 a일 때 함수값까지. 일단 이 세 개가 모두 같은가부터 확인을 해야 돼요. 근데 뭐 굳이 하다 보면은 아, 당연히 뭐 같겠다라고 미리 먼저 판단이 드는 때도 있어. 그럴 때야 이제 괜찮다. 일단 x가 a일 때 연속인 거를 확인을 했잖아요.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은 뭐냐? 어떤 함수가 연속인가를 볼 거면, 아, 미분 가능하다라는 거를 볼 거면요, 연속일 때랑 비슷한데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랑 같아야 되는 거예요. 자, 말로 설명하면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다는 게 무슨 말이냐. 근데 사실 말로 설명하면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우리가 이제 유제 오 번 가지고 한번 해볼게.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식이 어떻게 주어져 있냐면 유제 오 번에 에프엑스는 이엑스 마이너스 이, 근데 이게 언제? x가 이보다 작을 때. 자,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x 언제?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에프엑스라는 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x가 이일 때, x는 이일 때 어, 미분 가능한지를 한번 알아보랍니다. 연속성과 미분 가능성을 둘 다 알아보라 그랬죠. 연속성은 아마 여러분들 전 이제 강의에서 한 거니까 이렇게 빠르게 얘기를 해보면요. 아, x가 이보다 조금 작아. 그러면은 좌극한이라는 거는 x가 이에서의 좌극한은 x가 이보다는 조금 더 작은 거를 얘기를 하는 거니까 여기다가 이를 대입해보면 사 마이너스 이는 이죠. 그리고 여기다가도 이를 대입해보면 사 마이너스 이, 어, 얘는 좌미분계수, 함수값, 우미분계수 모두 같겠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요. 더 이상 자세하게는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사실 그냥 이 정도만 문제에서 해주면 돼요, 확인을. 자, 일단 연속은 확실해요. 연속 맞아. 음. 여러분들 쓸 때는 좌미분, 아, 뭐야, 좌, 어우, 말이 자꾸 섞이나. <laughs> 좌극한과 우극한 함수값이 모두 같은지를 이제 증명하는 문제에서는 써주긴 해야 돼요, 이 문제에서. 예, 그거는 이제 정확하게 쓰는 건 여러분들이 한번 써보고 해설지 보면은 아, 어떻게 써야 되는구나는 확실하게 나오니까 그냥 그거를 참고하는 방향으로 갑시다. 여기서는 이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자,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다. 음, 사실 정의를 이용하면은 여러분들 예제 삼 번에서 한 것처럼 해야 되는데 어, 간단하게 할게. 자, 우리가 다항함수, 도함수 구하는 거는 알고 있을 거예요. 미분하는 거. 이엑스 마이너스 이를 사실 이거는 지금 여기 옆에서 도함수 부분에서 더 얘기를 하긴 할 건데 어, 복습이니까 여러분들 쉬운 거는 기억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가보겠습니다. 에프 프라임 엑스는 x가 이보다 작을 때 얘를 미분해봐요. 이죠. x가 이보다 작을 때. 그리고 얘를 미분해보세요. x제곱 미분하면 이엑스고요. 얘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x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일이고요. 자, 그래서 쟤는 이엑스, 도함수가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예요. 자, 도함수를 만들어 놓고 이 상태에서 연속성을 조사를 해보세요. x가 이보다 작을 때는 이고 그럼 x가 이일 때는 여기에다가 이를 대입해보면 이, 어, 이 곱하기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삼이죠. 그럼 우리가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 x보다, x가 이보다 조금 작을 때에는 아, 기울기가 이야. 순간 변화율이 이인데요. x가 이거나 이보다 조금 클 때에는 아, 우미분계수를 재보면 삼이에요. 그러면 그 둘이 기울기가 다르니까 얘는 미분 가능하지 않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너무 정의로 들어가지 않고 그냥 우리가 수능에서 쓰는 정도로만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도함수 파트에 와보면요. 사실 뭐 도함수라는 것도 여러분의 수능에 필요한 정도라고 얘기를 한다면 도함수가 어떻게 나온 친구인가? 자, 우리가 에프 프라임 x를 방금처럼 에프 프라임 x가 뭐인지를 갖다 쓴단 말이에요. 에프 프라임 x라는 건요, <clears throat> 그냥 순간 변화율이라고 얘기를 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앞에서 했던 순간 변화율은 x가 a일 때 순간 변화율, x가 뭐 b일 때 순간 변화율을 구하겠다고 한 거지 모든 x에 만족시키는 걸 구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x가 딱 정확히 a일 때, b일 때 순간 변화율들을 구할 수는 있었다만, 도함수라는 건 어떤 거냐면 모든 x에 대해서 아 모든 x에 대해서 x에다가 대입하면 그때 순간 변화율을 구할 수 있는 그 함수, 새로운 함수를 이제 만들어내는 거야. 그러면 이걸 우리가 어떻게 적용을 하냐? 얼핏 보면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라고 돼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앞에서 썼던 순간 변화율에 대한 얘기는요, 이 자리에 뭐가 들어가 있었냐면 a가 들어가 있었어. x 대신에. 그러니까 a일 때 순간 변화율을 구한 거야. 근데 지금 보면 아, x일 때 순간 변화율을 구하는 식인데 x가 몇인지는 얘기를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도함수식을 만들면 그 표현법이 이제 밑에도 한 가지 더 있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식 뭐, 형태가 나온다. 아, 그럼 그거는 미분하는 식을 구하라는 거, 도함수를 구하라는 거구나 라는 거를 알면 됩니다. 그냥. 지금 이 단원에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 두 가지 표현이 나왔을 때 두 가지 표현이 나왔을 때 있잖아요. 아, 이게 f prime x를 얘기하는 거구나. 이걸 받아들여야 돼. 이 식을 보고 아, 얘가 f prime x야. 오케이. 이거, 이걸 받아들여야 돼. 문제에서 아무 표현, 설명 없이 이거, 이 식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아, f prime x 구하라는 거네. 그것만 받아들이면 어, 여러 단어에 사실 어, 여러분들이 수학자가 될 것도 아니고 더 깊게 들어갈 필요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이제 개념 부분 위에 도함수에 대한 얘기가 얘고요. 아, x는, 아니, y는 x의 n승, 이거 미분하는 방법, 다항함수일 때 미분하는 방법, 여러분들 뭐 이거는 기본적이니까 다 기억하고 있겠죠? y prime은 n x의 x의 차수 한번 곱해주고 앞에다가 그 다음에 x의 차수는 하나 내려가고, 이렇게 해서 도함수 구하는 거 다 할 수 있을 걸로 믿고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 이제 사실 문제들이 뭐 다 그렇지만 예제 사 번은 좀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자, 예제 사 번을 보면요. 에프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x랍니다. 이 친구의 도함수를 구해보라는데 안타깝게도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f prime x를 구해보라고 했어요. 근데 일단 결과부터 깔아두고 가죠. 우리 이런 다항함수 미분 어떻게 합니까? 아, 얘 x제곱은 미분하면 이엑스고 마이너스 x는 미분하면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까지는 다 안단 말이야. 이 결과는 다 맞춰. 어, 결과는 누구나 다 맞추는데 문제는 이제 여러분들 그 책에 있는 도함수 정의를 이용해서 얘가 나오는 걸 보여달라는 문제니까 여러분들이 실제 수능장에 가서는 이런 문제를 볼 수가 없어요. 아마 나와도 이제 빈칸 채우기용으로 나오는데, 빈칸 채우기도 사실 수열의 귀납법에서 많이 나오지, 도함수의 정의에서 귀납, 아니 도함수의 정의에서 빈칸 채우기 문제 나오는 거는 본 지가 좀 오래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어쨌든 그래, f prime x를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한번 구해보자고. 도함수의 정의라는 거는 아, f prime x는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요 식에다가 F에다가 x 플러스 h를 대입을 하고요. 얘도 얘는 그냥 fx 그대로 써주면 되겠다. 얘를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한 다음에 이 식이 나오는가를 보여달라고 하는 거예요. 문제에서 해보라니까 해보자. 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를 여기 이제 x 자리에다가 x 플러스 h를 대입을 해주는 거야. 그러면 어, 식이 좀 이제 길어질 텐데 그냥 써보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이 에이치엑스 플러스 h제곱 여기다가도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h, 얘가 fx 플러스 h 여기 식에다가 대입한 거고요. 마지막 마이너스 fx 마이너스 그냥 얘 fx 한번 그대로 적어주면 될 것 같아요. x제곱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플러스 x. 이렇게 이제 식이 정리가 되면 아, 빠져서 없어진 애들끼리는 다 계산을 해봅시다. 그럼 이 상태에서 남는 애들이 보면요, 플러스 이 에이치엑스 플러스 h제곱 마이너스 h. 다행히 분모에 있는 h랑 다, <coughs> 다 약분이 되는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식이 어떻게 나오는가? 약분을 하면은 약분을 하면 이렇게 다 약분이 되니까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h 마이너스 일, 다 약분을 하면 이 식이 나오게 되는, 되는데 안타깝게도 h가 영으로 간답니다. 이 친구는 극한값을 계산을 하면 없어지겠죠. 영이니까. 그래서 극한까지 떼주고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결과를 얻게 돼요. 실제 여기서 그냥 우리 가항함수 미분해가지고 구한 식이랑 똑같죠. 한 번은 해볼만 합니다. 여러 번 할 필요는 없는데 한 번은 해볼만 해요. 도함수 정의 이해할 때 이런 거를 한 번 해봐야, 아까 강조한 거 있지? 도함수 식 보고 여러분들이 아, 이게 도함수를 얘기하는 거구나 이해를 해야 된다고. 좀 더 깊이 한 번을 해봐야 여러분들이 식을 보고 이해를 할 수 있을 거예요. 많이 하시, 많이 할 필요는 없는데 이거 연습을 한 번은 꼭 예제 사 번 같은 거 빈 종이에다가 한번 해보세요. 해볼 가치가 충분합니다. 밑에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쭉 하시면 되고요. 아마 다항함수 미분은 까먹는 게 없어서 이거는 다 기억하고 있을 테니까 쉽게 할 수 있을 거고. 자, 이십사 페이지로 넘어와 보면, 아, 잠깐 멈췄다가 문제 풀어놓고 넘어오시면 돼요. 잠깐 멈춰놓고 풀고 나서 다 되면 이십사 페이지로 넘어오세요. 이십사 페이지로 넘어와 보면 미분에 대한 기본적인 성질들 나와 있습니다. 나머지는 뭐 다 얘기할 거 가치가 없고요. 자, 곱미분만. 우리가 어떤 식을 미분하려고 봤는데 함수 두 개가 곱해져 있는 형태인 거야. 가운데 곱셈 생략된 거죠. 얘를 미분을 하고 싶어. 그럼 얘를 미분을 해서 y prime을 우변을 미분을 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 곱해져 있는 거 두 개를 미분을 하려면 한 번은 앞에 거를 미분하시고요. 더하기 한 번은 뒤에 거를 미분하세요. 이런 곱미분이 있었다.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밑에 유제, 예제 뭐 다 금방 할 거고요. 아, 근데 오른쪽에 보면 플러스라고 해서 나와 있는 부분이 있을 거야. 플러스라고 오른쪽에 나와 있는 부분이 있는데 곱미분이 세 개짜리가 더 있어. 얘는 정규 교육과정이 아닙니다. 그냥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걸 알려주려고 하는 거예요. 곱셈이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여기서 곱미분 했던 원리 똑같이 적용이 되긴 합니다. 아, 에프엑스, 지엑스, 에이치엑스를 한 번씩 미분하면 돼요. 에프 프라임 엑스, 나머지는 그대로 지엑스, 에이치엑스 플러스, 자 이번에 가운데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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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프엑스는 이번에 미분하면 안 되죠. 지 프라임 엑스, 에이치엑스, 그리고 한 번 더, 아직 에이치엑스 미분 안 해봤잖아. 에프엑스, 지엑스, 에이치 프라임 엑스, 이렇게 한 번씩 미분한 세 항을 모두 더해주면 된다. 이런 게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유제 구 번에서 이것과 비슷해 보이는 문제가 하나가 나오는데, 굳이 얘가 추가적인 지식인 거는요, 얘를 몰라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유제 구 번. 유제 구 번을 보면 y는 x제곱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이 친구를 미분하세요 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 함수 세 개가 곱해져 있는 형태니까 방금 옆에서 봤던 것처럼 아, 얘를 미분을 하고 싶어. y prime을 구하고 싶어. 그러면 앞에 거 x제곱을 미분하면 이 엑스, 나머지 그대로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한 번 더. 이번에 가운데 걸 미분해. x 플러스 일을 미분하면요, 얘가 일이, x를 미분하면 일이고요. 플러스 일, 얘는 상수죠. 상수는 미분하면 영입니다. 즉 가운데 항이 일이 나오니까 곱셈에선 적을 필요가 없겠지. x제곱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번에 끝에 거 미분, 마찬가지로 얘도 미분하면 일이에요. x제곱 x 플러스 일. 아, 뭐 굳이 이렇게 해가지고 정리를 다 끝까지 하면 되긴 하는데 굳이 이렇게 할 필요성이 있냐는 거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거는 두 개의 함수가 곱해져 있는 걸 곱미분을 하는 걸 하는 거잖아요. 근데 얘를 두 개는 이, 미리 곱해버려가지고 얘가 합차 공식이잖아. x제곱 마이너스 일을 해두면 그냥 얘네 두 개 미분하면 되죠. 미분 y prime은 앞에 거 한번 미분하면 이 엑스 x제곱 마이너스 일. 자, 그 다음에 이번에 뒤에 거 x제곱은 그대로 두고 얘 미분하면 이 엑스. 그냥 얘 계산하는 게 훨씬 빠르지 않을까? 그래서 얘는 추가적인 지식이랍니다. 교육과정에 나오지 않는 거니까 몰라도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두 개짜리 곱미분에서 다 해결할 수 있는데 혹시나 언젠가 좋을 게 있을까요? 알고는 있어 보세요. 나중에 문제를 훨씬 더 편하게 풀 수 있는 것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단기 특강은 이십오 페이지까지 문제들을 한번 쫙 풀어주시고요. 아마 문제 푸는 난이도는 적절할 거야. 다만 여러분들 꼭 평균 변화율, 순간 변화율, 그 다음에 도함수의 의미가 무엇인지, 미분 가능성은 어떤 걸 만족시켜야 미분을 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 페이지에 아, 함수의 합, 차, 곱, 그 중에서도 특히 곱미분 어떻게 하는지, 어떤 성질들이 있는지 꼭 개념 공부를 튼튼하게 해주셔야 돼요. 개념 공부도 여기 책에 있는 개념 수준 정도로만 열심히 하시면 이 등급, 이 등급 받는 데까지 무리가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단기 특강에서는 이십오 페이지까지 하고요. 수원에서도, 아, 수원이래. 수능 특강에서도 해당되는 페이지들 문제 풀어보시고요. 왜 이렇게 질문이 없는지 모르겠다. 질문 수영이만 했나? 수영이도 한 번밖에 질문 안 하긴 했는데 여러분들 문제 어려운 거 있잖아요. 단기 특강 봐도 문제 어려운 거 있어. 전단원에도 왜 질문이 없어요? 질문 꼭! 안 하면 공부 안 하고 있다고 판단하겠습니다. 질문, 질문해서 카톡에서 만납시다. 이상.